아직 문어가 살아있어요. 되게 힘이 있어, 이 친구들이. 그래가지고
지금 방송하고 계시는 거죠?
네, 방송 잠시 켰어요.
아,
아까 에스엔유라고 서울대 친구 있거든. 서울대 그 친구가 아까 거 방송만 보고 밤에 방송 켰냐고 했더니 지금 켰다고.
아,
음.
그때 명함 주셨던 그 유한양행 그분은 오픽, 오픽 하신다고 그러셔가지고, 네, 네,
아, 그분. 아, 그분. 그분한테도 또 저 유한양행 부장이거든, 그 사람이.
네.
그래서 이제 괜찮은 친구니까 얘기해도 좋을 거예요. 또 선생님 인사 한번 해주시고.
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예, 이렇게 해서 예, 애슐리 선생님, 김윤성 선생님, 문어에 이제 감자탕 섞인 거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